지금 이 부분은 영하 12도 정도 되겠네요.
이야, 직접 생산을 하셨다고요?
네네네.
그래서 몇 년이 지나도 물 교체도 안 하고 100% 무환수, 부분 환수도 안 해요.
약간 호스트 같은데요?
아, 네. <laughs> 많이 이용해 주세요.
호스트분들. 어쨌든 일단은 군대를 갔다 와야 되겠네요.
아, 그쵸.
아니 뭐 저도 갔다 왔고 다 가야 되는 게 아닐까.
안녕하세요, 워터월드입니다. 오늘은 관상어 박람회에 어떤 물생활 용품들이 참가했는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신기하고 다양한 제품들이 있으니까 함께 보러 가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아쿠아웨이브입니다. 네, 저희는 수경재배 킷 업체고요. 폴리카보네이트로 튼튼하고 확장이 되는 게 특징입니다. 이렇게 해서
그럼 어떤 거를 지금 기르실 수 있는 거예요?
뭐 스킨답서스부터 시작해서 키울 수 있는 식물들은 다 키울 수가 있죠.
와. 네.
네, 고구마는 이렇게 거치가 가능합니다. 처음에는 뿌리 내릴 때에는 물에 담기도록 이렇게 넣어주시고, 뿌리가 자라기 시작해서 밑으로 길게 되면 이제 거치대를 연결해서 이 밑부분이 물르지 않게 얹어서 이 뿌리만 내려오게 그렇게 기르게 되면 오래 키울 수 있고 계속 죽이지 않고 키울 수가 있게 되죠.
유튜브에 저희 해수인TV에서도 고구마를 키우는 컨텐츠를 하셨었는데 거기서는 이제 직접 만드신 걸로 작업을 하셨었거든요.
네네. 네네네.
사실상 요 키트가 있으면 그런 수고를 좀 덜 수 있겠네요.
그렇죠. 아무래도 저희 튼튼한 정도는 알로카시아가 한 2kg 정도 되는데 뽑아도 휘지가 않습니다.
또 키울 수 있고. 아, 이게 무게 견디는 게 상당하구나. 수입을 해서 오신 건가요?
그래서 제가 직접 생산을 했고요. 국산품입니다.
아, 직접 생산을 하셨다고요?
네네네.
원래 이런 제품을 만드신 게 있나요?
어항은 취미로 하던 건데 이런 게 있었으면 좋겠다 해서 제가 만들게 됐습니다.
답답해가지고 직접 만들었다고요?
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이 감성적인 여과기 디자인이나 이런 것들이 되게 많이 나오잖아요.
네네. 네.
약간 의도를 하신 건가요?
제가 수초를 같이 키우다 보니까 빛이 투과를 해야 되는데 기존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좀 불투명한 부분이나 그런 게 있어서 그거를 염두에 두고 처음에 만든 겁니다.
네.
중간중간에 대를 끼워주시면은 이렇게 다양하게 꾸밀 수 있는 거예요.
아, 지금 이것도 다 연결이 돼 있군요.
네네.
약간 레고 같은 거네요.
조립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제품이 나오기 전에 메일로 주셔가지고 한번 써봐 주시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연락을 주셨었는데 이제는 그럼 정식 출시가 됐나 보네요.
네네. 네, 정식 출시하고 이제 인터넷에서 판매가 되고 있었고, 그러다 이제 박람회라는 좋은 기회가 있어서 허접하지만 부랴부랴 참여하게 됐습니다.
네. 간단하게 소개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저희는 뭐 자동으로 청소하는 수족관이라고 해서 2, 3개월에 한 번씩 필터만 교체를 해주시면 몇 년이 지나도 물 교체도 안 하고 청소도 안 해요.
청소를 안 한다고요?
네.
물 교체 없이 깨끗합니다.
하루에 2번씩 자동으로 청소가 되는데 바닥에 있는 찌꺼기들이 이 필터에 모이게 되고요.
네.
필터에서는 계속 깨끗한 물이 순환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정수기처럼 이 필터만 교체해 주시면 되세요.
지금 원리가 그러면은 정수기랑 비슷한 거예요?
네, 맞아요. 계속 깨끗한 물로 순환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몇 년이 지나도 물 교체도 안 하고 100% 무환수, 부분 환수도 안 해요.
이런 식으로.
뭐야? 괜찮아요? 이거 방수인가요?
네, 네. 전혀 문제 없습니다.
아, 뒤에 물이 없어요?
들어가도. 네. 앞에만 물이 있고 뒤에 물이 없어서 장식이 다양하게 연출이 가능해요. 보시면은 따로 분리되어 있어요. 그래서 뒤에 뭐 인형이라든지 다양하게 테마 연출도 가능하시고요.
아, 그렇네.
<laughs>
상가나 업체 같은데 이제.
그런데도 많이 하시고 가정집에도 많이 하세요. 이제 청소 관리 때문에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저희 거를 많이 찾아주세요. 벽걸이형으로도 있으시고요. 막 공간을 막 많이 차지하지 않으니까 되게 좋아하세요. 저희는 모델이 다양하게 있어서 장소에 맞게 또 하실 수 있어요. 지금 저희가 여기에 설치는 못했는데 이런 식으로 처음에 인테리어 하실 때는 이렇게 매립형으로도 깔끔하게 가능하시고요.
신기하네.
네, 이런 식으로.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주식회사 일렉쿠아라고 하고요. 이제 냉각기와 히터의 기능이 통합된 시즈 항온기를 개발한 개발사입니다. 얼음이 좀 얼은 건데, 네, 만져보세요.
얼음이 얼었다고요? 그렇네?
네, 이 부분이 차가워지고 뜨거워지면서 수조에 거치를 해놓으면 알아서 온도를 조절해주는 제품이에요.
네.
낮춰도 주고 높여도 주고.
에어컨?
이제 어플로 다 제어가 가능하고요. 목표 수온을 설정하면 지금은 박람회장이니까 그냥 10도로 해놨거든요.
네.
10도가 될 때까지 계속 냉각이 시작돼요. 민감도는 0.1도 단위로 관리가 가능하세요.
오.
26.1도가 되면 냉각이 되고 25.9도가 되면 히터가 돼서 계속 26도를 유지해주는.
팬은 뭐예요, 그럼? 아, 이게 약간 실외기의 기능을 하는 건가요?
네, 그렇죠. 그래서 냉각은 열을 교환하는 방식 외에는 방법이 없어요. 네, 지금 방금 킨 건데 제가 온도를 한번 재볼까요?
네. 예.
지금 이 부분은 영하 12도 정도 되겠네요.
이야, 신기하다.
<laughs> 네.
아니, 그러면은 이거 가격이 얼마입니까?
36만 원이고요.
36만 원. 네.
네.
사실 이제 보시는 분들이 30만 원이라 그러면 좀 세겠다 이렇게 하는데 어느 어항까지 커버가 되느냐가 되게 중요할 것 같거든요.
두자 광폭에 설치하시면은 최대 4도를 낮출 수가 있는데, 그러니까 수조 온도가 여름에 30도까지 올라가는 환경이라면 26도 선으로 유지가 가능하세요.
네. 네.
두자 중폭은 5도.
브리딩 하시는 분들은 예민하게 이제 하실 텐데 쓰기 좋은 제품이네요.
그리고 기존 냉각기들처럼 뭐 호스나 펌프 같은 게 필요가 없어요. 거치하면은 설치가 끝나서 뭐 약육항을 갑자기 운영해야 된다거나 아픈 아이들이 있을 때는 그냥 이렇게 빼서 여기다 꼽고 기다리고 끝.
여름에 에어컨을 틀어놓거나 팬을 달아서 물을 증발시키는 경우가 많았는데 시장에 이런 제품이 있긴 있어요?
네. 네. 없죠.
아, 최초예요?
네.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선문대학교라고 전국에 한 7개 정도 있는 수산생명의학과인데 거기서 네네네.
수산생명의학과? 이름이 굉장히 돈을 많이 벌게.
아, 돈은 많이 벌 수 있죠. 이제 수산생명의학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의사랑 사실 비슷한데요.
네.
딱 하나 다른 거는 이제 수의사 같은 경우에 모든 걸 다 치료하지만 저희는 이제 수산생물만 치료가 가능합니다. 이게 뭐 양서류, 뭐 고래, 상어, 아니면 물고기 같은 거, 뭐 어패류, 그리고 또 저희가 먹는 김, 미역까지 다 가능하고요. 이제 이런 거를 하려면은 수산질병관리사라는 자격증을 따야 되는데 이제 그거를 전문적으로 양성하는 기관이 바로 수산생명의학과입니다.
그럼 오늘은 왜 나오셨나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수산생명의학과라는 과 자체가 굉장히 조금 생긴 지도 얼마 안 됐고, 그다음에 이제 대학교도 별로 없다 보니까 이제 그거를 또 홍보하고 대학교도 홍보하는 겸 해서 나왔습니다.
네.
그래서 했다. 네, 저희는 다 학생입니다.
학생분들이신가요, 오늘은? 그 뒤에는 약간 끌려 나오신 것 같은 분들도.
아, 친구들 1학년. <laughs> 저는 이제 4학년. 네, 화석이죠, 화석.
끌고 나오신 거 맞죠?
사실 맞아요. <laughs>
어쨌든 그러면은 선문대학교의 수산생명의학과 이런 학교가 있다라는 거 홍보하러 나오셨으니까 어떤 게 좋은지 한번 간단하게 우리 학교 와라.
그렇죠. 네, 맞습니다. 간단한 게 있어요. 의학이죠. 의사가 되실 수 있습니다. 가운을 입고 연구도 할 수 있고 또 화이트 칼라고 병원도 열 수 있습니다.
사실 제일 중요한 거는 돈을 좀 벌 수 있는 직업인가 생각을 하실 것 같은데,
맞습니다. 돈, 네, 벌 수 있죠.
잠깐만, 지금 약간 0.5초 정도 망설이셨는데 망설임의 이유는 뭔가요?
그 어느 직업이나 마찬가지로 이제 자기가 잘해야 돈을 또 벌 수
인터뷰가 너무 하고 싶어서 지금 가위바위보 이기신 거죠?
아, 네, 무조건이죠.
몇 살이에요?
한 번 더 공부를 해가지고 21살이에요.
재수까지 해서 들어갈 정도다?
아, 좋죠. 이게 일단 희소성이 있으니까 과 자체가
처음 20살 때 입학할 때도 지원했는데 떨어져서 재수한 거예요?
그런 거,
어쨌든 일단은 군대를 갔다 와야 되겠네요.
아, 그쵸.
언제 가실 계획이신가요?
아마 1학년 다 수료하고 내년 가지 않을까.
선배님 너무하시네.
아, 왜요, 왜요?
예비 입대자들을 데리고 이렇게.
아니, 뭐 저도 갔다 왔고 다 가야 되는 게 아닐까. <laughs>
PMD 코리아라고 하는 사료 회사인데 타이오와 오션프리 두 가지 사료 브랜드를 진행하고 있는 업체입니다.
사료?
네, 사료 전문 회사입니다. 베타 사료인데 이제 오션프리에서 나온 베타 사료고 요 세 가지는 이번에 처음 출시한 건데 이제 수질 관리제 블랙워터 그리고 허브 워터가드 해가지고 이제 물에서 비타민을 공급하고 그리고 중금속 같은 거 배출하는 그런 신제품이 이번에 출시되었습니다.
타이어 사료만의 좀 장점 뭐가 있을까요?
타이오 사료는 일단 마늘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면역 강화 전문 사료입니다.
마늘?
네, 그래서
너무 그 한국인의 관점에서
아, 그렇죠, 그렇죠. 마늘의 알리신이 어쨌든 그 면역 강화하는 데는 좋은 영양분이기 때문에 네, 네, 면역 강화 사료이고 그리고 니아신이랑 그 비오틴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지느러미나 그런 꼬리 갈라짐, 네.
물고기들한테도 좋은가 봐요. 그런 용어 쓰시면은
네. 그리고 저희 이번에 그 육지거북이 사료 출시됐는데 출시하자마자 거의 완판돼가지고 2차 오더 바로 들어갔거든요.
완판의 비결이 뭡니까?
완판의 비결은 아무래도 성분이겠죠. 선인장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아니 근데 사람들이 선인장이 들어간 걸 어떻게 알고 완판이 됐을까요?
네.
신기하네.
육지거북이 키우시는 분들은 또 다 아시죠.
또 매니악하시니까 또 공부를 많이 하시고 하나 봐요.
그렇죠. 네. 타이오 그래뉴 그린이라고 이 사료가 이제 식물성 사료예요. 완전 침강성인데 식물성 사료가 또 찾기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네.
약간 그 비건 전용.
맞아요. 네, 네, 네.
잠깐만, 이 강아지 얼굴이 그려져 있는데 요건 강아지 사료도
네, 사료는 아니고 강아지 간식.
뜬금없이 강아지가 있나?
이제 확장을 하고 있는 중이에요. 사료에서 이제 저희가 그 앵무새 사료도 되게 유명한 사료가 있어요. 오션프리 사료는 싱가포르에서 수입된 사료인데 이 사료는 어종에 맞춤 전문 사료예요. 그래서 금붕어 같은 경우에는 소화 흡수력이 되게 떨어지잖아요. 소화율이 떨어지지만 단백질을 높였어요. 성장, 번식, 그리고 발색 이런 거에 중점을 댄 사료입니다.
약간 호스트 같은데요?
아, 네.
호스트분.
<laughs> 많이 이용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대표님이신가요?
네, 저희는 주식회사 아웃 플랫폼의 김영표 대표이고요. 네, 물생활 전문 플랫폼 우리 동네 수족관을 만들고 있습니다.
네. 우리 동네 수족관.
혹시 들어보셨나요?
약간 당근마켓을
아, 뭐 그런 건 아니고요. <laughs> 물생활계 당근마켓도 되고 싶은 생각은 있습니다.
우리 동네라고 하니까 비슷한 느낌이 있네요.
물생활 진입 장벽 자체가 높기 때문에 우리 동네에 있는 수족관이 실제 어디 있는지도 모르는 사람들도 많고 항상 네이버 카페 밴드로 통해서 가입해서 활동하시는 분들 많기 때문에 더 이상 그런 수고를 덜어드리고자 플랫폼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네. 기본적인 어플의 기능은 동네의 수족관을 찾을 수 있는 어플이라고 생각하면 되나요?
네, 맞습니다. 저희가 위치 기반으로 해서 가장 가까운 수족관, 물방같이 지하나 이런 데로 좀 들어가 있는 분들도 찾기가 힘들잖아요. 그런 분들도 저희 제휴사로 들어와서 소비자분들께 좀 공유를 많이 해드리고 그런 취지로 만들었습니다.
와, 그래요?
네, 저희 팀장님이랑 만드신 거기 때문에
이 어플 디자인 하시는 팀장님이신 건가요?
어플, 그다음 인테리어, 뭐 전시 이런 것도 다 하시고요.
여기 뭐 이런 것들 아이템들도 다 직접
네, 저희 뭐 항공박스, 그다음 뭐 건설, 뭐 인테리어 자재 같은 거 다 사가지고 하나씩 다 만들었습니다. 네.
새로운 스타트업이신 거죠?
네, 맞습니다. 저희가 관상생물 전문 플랫폼으로 만들었고 저희 세 명 다 공통점이 물생활 관련해가지고 10년 이상 경력이 있기 때문에
오, 야, 신기하다. 이런 것들도 다 직접 만드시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QR도 있어서 한번 찍어주시면 네, 어플 다운로드 가능할 겁니다.
아,
네.
뭐 하는 거예요, 이거는?
저희 스티커로 해서 요즘 좀 힙하게 좀 많이 꾸미잖아요. 네, 그렇게 해서 스티커들 뽑아가지고 이런 식으로 해도 되고 네, 네, 스티커입니다.
여기 떼지는 거예요, 스티커가? 괜찮은데?
잘 떨어지기도 하고요. 애기들이 엄청 좋아해가지고
물 묻혀서 붙이는 건가 했는데.
가장 비싼 스티커도 있어요. 홀로그램 들어간 건데
아니, 이거 누구 머릿속에 나오는 생각입니까?
디자인 팀장님이 <laughs> 저희 이제 회원가입하고 본인 인증을 하면 룰렛을 돌릴 수 있는 기회를 드립니다.
아, 여기. 이건 뭐예요?
혹시 저희 이벤트 상품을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저희 1등에 당첨이 되면 신형 아이패드 미니,
네. 그래. 아, 제가 그저께 왔었거든요. 아이패드 미니라고 이렇게 돼 있길래.
<laughs> 그다음 필그림 외부 여과기 2개 저희 지원하고 나머지 우동수 포인트랑 쇼핑 포인트를 저희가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뽑는 거예요?
저희가 그 랜덤으로 데이터 다 수집한 다음에 단순히 그냥 돌릴 거예요.
아, 오늘 당첨되는 건 아니고?
맞습니다. 왜냐면 여기 못 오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럼 또 억울하잖아요. 그래서 온오프라인 하신 분들 모두 다 참여할 수 있게끔 진행을 하고 또 오프라인만 위주로 하는 또 이벤트들도 있고요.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되어 있는 것들은 저희 제휴 2.4에서 판매하는 제품들인데 이거는 지금 오시는 분들이 대부분 좀 많이 탐내고 계시는 거고요.
아, 입점사 제품이에요. 근데 약간 이런 아이디어 제품들 초반에는 지금 많이 입점을 해 계신 건가요?
체험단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저희가 초반 대상으로 하는 게 대부분 똑같은 수족관 용품만 팔다고 하면 출혈 경쟁밖에 안 되고 결국에는 수족관 사장님들이 많이 힘들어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자체 제작 상품을 만드는 분 대상으로 저희가 많이 홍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거 뭐야, 이벤트는 저도 한번 해도 되나요?
참여는 가능한데 관계자에는 안 된다고 전 생각하는데 유튜버라고 해서 뭔가 저희 그런 거 괜히 오해 사면 안 되기 때문에.
네. 아, 저 카메라 들고 온 일반인인데 저 주실 건가요?
근데 아이패드 미니 필요하세요? 근데 회원가입은 하셨어요?
회원가입이요? 아, 해야죠, 해야죠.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힘드네요. <laughs> 하나, 둘, 셋. 이것도 네.
제일 좋은 게 뭐야? 제일 좋은 게.
저희 가장 좋은 건
아! 부채는 뭐야? 부채 올게.
부채는 지금 아까 처음 아마 보셨을지 모르겠는데, 네, 이 부채고요.
아! 아이, 감사합니다. 안 그래도 더웠는데.
네, 캔디도 있긴 하고요.
캔디요?
네.
제로콜라 시대에 지금 캔디 맞나요, 이게?
이거 제로 캔디는 아니.
SL 아쿠아라고 대만에 있는 업체고 저희가 한국에서 수입을 해서 판매하고 있는 업체입니다. 네.
근데 한국말 되게 잘하시네요.
공부 많이 했어요. 저 원래 한국 사람입니다.
아, 죄송합니다.
수질 첨가제들 위주로 많이 있어요. 새우용품이랑 소용품 이런 전문 회사이기 때문에 거기에 관련된 수질 액상 첨가제들 위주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전부 대만에서 갖고 오시는 거네요?
그렇죠.
대만은 뭐가 좀 다른가?
아무래도 대만이 뭐 새우 쪽이나 소 쪽 그리고 열대 생물 쪽이 워낙 강자기 때문에 바이탈이라는 제품이랑 블랙워터 제품, 이제 수초 영양제들, 예, 이렇게 많이 하고 전 세계적으로 많이 나가는 제품 중에 하나가 이 Z1이라고
이게 뭐예요?
이 플라나리아 제거 약품이거든요. 전 세계적으로 지금 가장 핫하고 많이 나가고 있는 제품이다.
아, 저런 게 있구나.
아, 예, 예.
이건
뜰채, 새우 뜰채요.
아, 이거 뜰채구나.
예, 예.
아, 이거 대만 뜰채예요, 이게?
예, 대만에서 만들어가지고.
뜰채가 지금 빳빳하게 저거가 되네.
예.
오, 좋은데?
카본 소재로 만들었어요.
오, 이게 이 빳빳하지가 않으면은 요렇게 했을 때 접혀가지고 저거 하는데, 와, 이거 물고기 팜 사장님 보면 좋아하겠다.
그쵸? 이거 빠져버려요. 예, 예. 예.
야,
저희는 일단 페디팜 주식회사라고 삼양에서 만든 관상어 총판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작년에 출시했던 이제 쿠아쿠아라에서 관상어 전용 약품들이 있고요. 쉐이커. 보통 이렇게 기계로 원래는 약 같은 거 하는데 이걸 가정에서 쉽게 하려고 이렇게 쉐이커에 여기다 사료 넣고 약 넣고 흔들면 골고루 섞이게 되는 그런 쉐이커고요.
전체적인 디자인이 약간 운동하시는 분들이 먹는, 예, 약간 의도하신 건가요?
네. 아, 그런 느낌일 수도 있죠. 뭐 약간 그런 것도 있고요. 이게 뉴트리포션 같은 영양제니까 영양제 뭐 넣고 밥을 섞는다 그런 느낌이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쉐이커도 뭔가 <laughs>
옴니큐어랑 동일 성분이에요. 다만 장점은 옴니큐어는 가루다 보니까 우리 물에 타면 물에 뜨는 현상이 있는데 이거는 현탁액이라서 물에 좀 더 잘 녹아요. 아, 기생충 약이에요.
이게 그러면 어떨 때 쓰는 거예요?
보통 이제 내부 기생충들.
네.
네, 네.
약품은 이제 좀 판매가 좀 어렵다 이렇게 알고 있었는데,
네. 네. 영양제 같은 거는 그냥 구매가 가능하세요. 이게 항생제 같은 게 가까운 수산질병 관련이라든지 저희 쪽에 문의를 주셔가지고 구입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는 이제 현장 진료인데 영상이나 수질 자료 이런 걸 가지고 얼마큼 진단이 가능합니다.
리틀 폰드라고 그 심수 배면 만드는 데로 폭포 위주로 주로 가져왔고요.
와, 촬영하다 보면 가끔씩 이렇게 폭포가 있는데 지금 보니까 저 안에 저게 아예 세트로 판매를 하나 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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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에 심수 배면에 맞게끔 폭포 모듈을 만든 거고, 예.
예.
그냥 출수구에 저걸 꼽으면 되는 겁니다. 여과된 물이 나가면서 이게 폭포가 돌게끔 작동된 겁니다. 예.
신기하다.
예.
근데 이게 아예 제품으로 있네요.
그렇습니다. 아주에 맞게끔 사이즈별로 이렇게 다 이렇게 개발된 겁니다. 예.
모래가 자동으로, 그것도 세트예요. 이 밑에까지도?
그렇죠. 요걸 모래만 제일 처음에 적정량만 부어주면은 계속 이게 도는 겁니다, 이게.
네.
그리고 이게 흐르기 때문에 때가 안 낍니다.
우와. 아.
저것끼리 이래 마찰이 되니까 항상 이렇게 하얗게 이렇게 흐릅니다.
네.
근데 돌이 이렇게 흐를 수 있는 기구가 지금 있는 거잖아요, 저 뒤에.
기구가 있는 게 아니고, 예. 요 이제 출수구에 물이 나오면은 물이 요래 이제 요래 통과해서 나오면서 수압차에 의해서 이 떨어진 모래가 올라가면은 다시 떨어지고 요게 무한 반복되게 되어 있습니다.
네.
여과기가 어항 안에 들어가 있...
예. 아닙니다. 이게 지금 일체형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아, 어항에 장착돼 있는
요게 예, 아예 돼 있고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어항 있는데 들어가는 건 따로 있는데 거의 대부분이 90%가 이걸 쓰지 저건 잘 안 씁니다.
아, 옛날에는 이런 거를 이제 직접 아크릴도 사고 뭐도 하고 그래서 막 만들었는데 요즘은 아예 이렇게 제품으로 나오는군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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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신기하다. 도자기로 만드는 건가요, 이거는?
네, 다 도자기 제품들이에요. 다 저희가 직접 만들고 있는 제품들이고요.
물에 영향이 딱히 없나요?
네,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에서도 저희 제품들 전체 중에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만 이제 약간 약산성으로 좀 변화를 주고요.
네.
나머지 제품 같은 경우에는 다 영향이 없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산성화가 된다고요?
네, 약산성 쪽으로 약간 네, 낮아지는 거죠.
pH가 좀 낮아지는 거네요.
네, 나머지 같은 경우에는 굽는 온도 자체가 완전히 다릅니다.
네, 방파제에 있는 거잖아요.
예, 맞습니다.
아, 아이디어가 좋으시네. 그럼.
마지막은 국제 프리츠 약품의 제품인데요. 제가 처음 물생활 시작할 때 마트에서 혹은 동네 수족관에 있었던 제품인 것 같습니다. 요즘도 비슷한 디자인으로 나오더라고요. 너무 반가웠습니다. 근데 찍고 있는데 직원분께서 저희 같은 업체도 찍어주시네요. 너무 감사합니다. 라는 말씀을 하셨는데요. 억지로 찍은 게 아니라 예전 추억이 떠올라서 보여드리고 싶은 제품이라 찍어봤습니다. 어느 누구던 서툴던 시절이 있기 마련이니까요. 옛날 추억이 떠올라서 떠들다 보니 말이 좀 길어졌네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그럼 다음 영상 또 준비하러 가보겠습니다.